소신이들! 오늘은 제가 진짜로 저한테 너무나도 필요했고 또 너무나도 원했던 그런 제품을 딱 찾게 돼가지고 이렇게 마켓으로 들고 왔어요. 저는 아무래도 제품 테스트를 조금 많이 하다 보니까 트러블이 좀 난단 말이에요. 그리고 아시다시피 또 제가 시술도 많이 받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좀 걱정 없이 바를 수 있는, 믿고 바를 수 있는 그런 재생크림이 있으면 좋겠다. 항상 그런 생각을 해왔었는데, 그래서 이런 또 제품을 정말 또 많이 써봤어요. 뭐 예를 들어서
브랜드들에서 제품 테스트 보내준다 그러면은 꼭 재생라인도 요청을 한다거나, 뭐 피부과에서 파는 그런 재생크림 이런 것도 직접 꼭 써보고, 올리브영 같은 데 새로 들어온 게 있다 그것도 꼭 사서 써보고.
진짜 그럴 정도로 이거를 찾고자 하는 열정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. 근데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요 아이가 진짜 저한테는 너무너무 너무나도 만족스럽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도 조금 같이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그럼 오늘도 간단하게 제가 얘를 선택한 그 포인트만 딱딱 짚어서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제가 생각하는 재생크림의 가장 중요한 점은 일단 자극이 없어야 돼요. 아무래도 이런 거는 또 이제 여드름 압출 후라든지 아니면 시술 후라든지 이렇게 조금 피부가 뒤집어진 상태에서 바를 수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순하지가 않다? 그러면 오히려 더 역효과가 날 수가 있거든요. 개인적으로 저는 만약에 압출하고 나서 재생크림을 사용할 때 좀 이렇게 스팟으로 해가지고 되게 도톰하게 올려두거든요. 근데 이때 만약에 그 제품이 저자극이 아니라든지 아니면 문제가 있는 제품이다? 그러면 오히려 더 뒤집어져요. 그리고 애초에 조심히 발라야지 라는 생각 없이 정말 걱정 없이 바를 수 있어야 되는 게 또 재생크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이 점을 중요하게 봐요. 아무튼 그래서 이 센텔라스카 연고가 얼마나 순하냐, 요게 이제 중요한 거잖아요. 제가 이거를 처음 사용한 게 이제 요번 연도 1월쯤이었거든요. 그때 쿠팡에서 무슨 판매량 1위 막 이러고 있어가지고 제가 혹시나 하고 이제 사봤는데, 사실 마일드랩이라는 브랜드도 그때 처음 봤어요. 근데 그때부터 해가지고 제가 지금까지 이거를 쭉 사용을 해왔는데 정말 뭐 피부가 뒤집어진다거나 뭐 염증이 올라온다거나 이랬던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거 일반 화장품이 아니에요. 의약외품이에요. 식약처에서 허가까지 났기 때문에 효과가 있으면서도 안심하고 쓸 수 있다라는 거죠. 그 다음은 이제 두 번째는 효과인데, 솔직히 말해가지고 이제 재생크림이라고 해가지고 뭐 새살이 솔솔 돋아나는 뭐 이런 거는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. 애초에 저는 뭐 효과 테스트할 때도 새살이 돋아나나 안 나나 이런 거는 체크하지도 않아요. 다만 이제 상처 치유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, 정말 유효한 성분이 들어갔는지 이런 거를 되게 체크를 하는데, 아까도 말했지만 이거 의약외품이기 때문에 일반 화장품보다는 그 유효 성분이 훨씬 더 많이 들어가 있고 또 그 효과까지도 식약처에서 인증을 해줬다, 이런 부분이 이제 믿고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실제로 제가 뭐 여드름 압출 후라든지 뭐 시술 받고 나서라든지 이거를 이렇게 써보면은 그냥 냅뒀을 때보다 이 회복 속도가 조금 빠르거든요.
딱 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. 이게 진짜 무시 못하는 게 회복 속도가 빨라야지 그 흉도 좀 덜 지고, 만약에 내가 시술을 받았다고 하면은 그 시술 효과도 더 높아지거든요. 요거 실제로 피부과에도 입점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뭐 레이저라든지 필링하고 나서 이제 이거를 사용을 하는데 그만큼 중요한 게 회복 속도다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번 마켓 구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. 엄청 간단해요. 이게 하나 세트, 두 개 세트, 세 개 세트, 이게 끝이에요. 그러니까 당연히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할인율이 높아지는데 제가 항상 좀 제품 쟁여놓고 쓰지 말라고 하잖아요. 근데 이거 조금 용량이 적어요. 그래가지고 내가 어떤 용도로 사용할 거냐에 따라서 좀 구매량을 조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만약에 나는 좀 여드름이 가끔 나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하나하나 이렇게 스팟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. 그러면 정말 하나로도 충분하고, 나는 좀 시술이나 관리를 자주 받아, 혹은 뭐 여드름이 전체적으로 나가지고 이걸 좀 넓은 범위에 사용을 해야 돼, 요런 분들은 무조건 2개, 3개 사시는 게 훨씬 더 경제적일 거예요. 가격 할인율은 제가 정말 마켓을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하게 또 가장 집요하게 보는 거기 때문에 아마 어딜 보셔도 이 소의마켓이 최저가이긴 할 텐데, 제가 이거 더보기란에다가 넣어드릴 테니까 그래도 한 번씩 다 체크해보시고 구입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이만 안녕!